삼월 구일 목요일 정기점검 안해! 오늘 점검 같은 경우는 새벽 세 시입니다. 굉장히 빠른 시간에 점검을 하기 때문에 사라지는 이벤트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말리샵 끝나요. 안전증폭 끝나요. 그리고 이월 이달의 아이템에서 나왔었던 아이템들 사라집니다. 관련된 내용들 여러분들 확인하셔서 특히 이제 무용담으로 구매할 수 있는 주간 아이템들, 그리고 이번에 뮤즈랑 같이 추가됐었던 이벤트들의 주간 구매 아이템들, 그리고 뭐 카드첩 젤바에서 바꿀 수 있는 거 하나, 그리고 마이스터 실험실에서 바꿀 수 있는 거 하나, 뭐 이스핀즈 차원의랑 바칼 개전 주간 구매할 수 있는 내용들 있죠. 그런 것들 꼭 챙기시길 바라겠고요. 마일리지 안 쓰면 다 사라져요. 그리고 이달 아이템으로 뽑으셨던 아벨로 카드첩이랑 뭐 이런 것들 꼭 쓰시길 바라겠고요. 증폭하실 거라면 안전증폭 이벤트 오늘까지니까 여러분들 꼭 챙겨주시길 바라겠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업데이트 내용 알아보죠. 자, 역시나 뮤즈의 에이에스가 들어있네요. 원래 신캐릭터 나오면 한 이 주, 삼 주 정도는 계속 에이에스를 하기 때문에 뮤즈가 또 상향됩니다. 연주 중에 생존력이 취약해지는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서 받는 피해량 감소 효과를 강화하고 음표 스킬을 입력했을 때 연주 모션 도중에도 받는 피해량이 감소하도록 변경했다. 그리고 랜덤 음표에 대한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서 브랜드뉴의 애드리브 효과가 랜덤 음표 및 각성기 랜덤 음표에도 적용되도록 변경했다라는 연주 모션을 취할 때에도 받는 피해가 감소, 이거 되게 큽니다. 이것 때문에 뮤즈는 쿨감은 필요 없더라도 받는 피해 감소는 꼭 챙겨야 된다. 속접업, 뭐 고귀한 신의, 개전 목걸이, 엔트 정령 팔찌 뭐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교복처럼 강제되는 캐릭이었다는 인식이 컸거든요. 이번 패치가 들어오면서 이제 받는 피해 감소 효과도 올려주고 적용되는 시간도 늘려줬기 때문에 뮤즈의 생존성 되게 많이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팬서비스, 아니 스페이스 누르세요 여러분들, 그래야 제가 살려드려요 라고 말을 해도 스페이스를 안 누르더라고요. 이거는 유아이 설명이 개선된다 라고 합니다. 요청 안 해도 그냥 살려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차별화를 위해서 넣은 부분인 것 같은데 어, 뮤즈를 안 키우거나 혹은 뭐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한테는 이게 있다고 하더라도 좀 잘 손이 안 가는 것 같더라고요. 실제로 뮤즈를 운영해보니까. 유명세 effect on 스킬 사용 중에 신수력 보유량에 따라서 랜덤 음표 말풍선이 실시간으로 출력되도록 변경, 조금 더 편해진다. 그리고 유명세로 추가되는 랜덤 음표 및 각성기의 랜덤 음표에도 애드리브 기능이 발동되도록 변경돼서 운용 난이도를 조금 감소시켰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뮤즈의 에이에스가 마무리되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바라셨던 연주 중 channeling이라든가 큐어 같은 거에 대한 완화나 쿨 delay 감소 같은 부분은 없었던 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뮤즈의 생존성 부분에서 그리고 랜덤 음표의 완화 부분에서 확실히 효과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버퍼 공통 변경사항. 어? 뭐야? 버퍼? 다른 버퍼?
전투 중 아군이 사망할 때 보다 빠르게 상황을 인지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부활 스킬의 가시성 강화. 오 뭐야? 오 이거 뮤즈 에이에스 말고 다른 버퍼들도 신경을 써줬는데요? 여크루세이더, 인챈트리스, 뮤즈의 파티원 부활 스킬이 다음과 같이 개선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이치피가 영이 되는 순간 여기에 어, help가 뜨게 해서 빨리 살려주게끔 이렇게 보여주는 거 아주 좋은 패치라고 생각을 하고요. 뮤즈는 이제 팬서비스 신청을 받는 순간부터 표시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챈트리스 뮤즈 파티원에게 출력되는 부활 전용 이펙트가 몬스터에 가려지지 않도록 바뀌고요. 에이치피가 영이 된 파티원의 경우에는 이렇게 어, 빨리 스킬 쓰세요, 이렇게 강조되도록 변경된다고 합니다. 뭐야? 그쵸? <laughs> 쉣! 아, 기존 구 버퍼에 대한 에이에스가 있을 줄 알았는데, 아, 그건 없네요. 사실 좀 많거든요. 어, 세라핀 같은 경우는 뭐 아리아의 그 저열한 이동 속도라든가 아리아 중 노출되는 부분들, 세인트 같은 경우는 뭐 스택 같은 거 개선하고자 하면 정말 많잖아요. 그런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일단은 없다. 하지만 그건 나중에 나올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기계혁명 바칼레이드의 편의성이 개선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퍼스트 서버였던 내용이죠. 이제 재생성 투표 터졌을 때 그대로 갑시다. 어, 이대로만 갑시다 하는 거, 그거 추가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어? 뭐야? 주간 경매? 바칼레이드 클리어 시 느낄 수 있는 피드백을 강화하기 위해서 바칼레이드의 주간 경매가, 와, 이거 오즈마에 들어왔던 게 벌써 들어왔네요. 바칼레이드가 지금 구월에 업데이트돼서 이제 반년도 좀 안 됐는데 벌써 주간 경매. 확실히 컨텐츠가 빠르게 소모되는 걸 느끼고 있나봐요, 던전앤파이터도. 그래서 이미 바칼레이드 관련 장비 파밍을 완료한 모험가 분들도 적극적으로 경매에 참여할 수 있도록, 아무래도 유찰률이 좀 높았거든요. 삼백이십 작도 좀 많이들 나왔고, 그리고 또 아무래도 어차피 시간 지나면 되는 건데 뭐 굳이 지금 삼백이십 작 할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경매가 좀 많이 유찰됐거든요. 그래서 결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간 경매 도입과 더불어서 일반 경매 추가적인 개선이 함께 진행된다고 하고요. 오즈마랑 시로코의 주간 경매 및 스페셜, 아! 립 오즈마 시로코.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오즈마 그리고 시로코. 주간 경매가 없다면 할 이유가 많이 많이 줄어들겠네요. 이제 여러분들 바칼 가야겠죠? 네, 아, 이런 한 줄이, 야, 이거 되게 중요한데 여기 볼드에다 빨간 글씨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바칼의 주간 경매가 나오면서 어, 오즈마랑 시로코는 이제 하늘나라로 가버리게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 바칼레이드 주간 경매 아이템은 이제 여러분들 금주 경매 아이템으로 매주 확인할 수 있고요. 품목이 중요하겠죠. 어떤 거냐, 계정귀속으로 제공이 돼요. 그래서 부캐릭터 몰아주실 수 있다라는 거 보실 수 있고, 사라웨인, 냉룡 스카사, 히스마, 뭐예요 이거? 검공화, 스카사, 음, 벨트, 히스마, 음, 오즈마, 그리고 스피라치 벨트, 그리고 그 밖에 헵스 디리겐트 삼십오마부. 이번 시즌에 또 레전더리 카드가 굉장히 비쌌어가지고 삼십오마부를 또 필요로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러신 분들한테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균열도 당연히 들어있고 풀옵션 이제 이스핀즈 용들도 나온다. 그리고 무기 선택상자 제작 레시피라고 해가지고 오, 이거 오즈마 때의 그 아이디어를 착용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인장을 좀 넣고 무기를 제작할 수 있는 레시피를 넣어줬다. 그래서 이걸로 부캐릭터 빠르게, 그리고 아직 바칼 무기 안 되신 분들도 더 쉽게 하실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사방에 융합된 기운 상자 천 개, 그리고 폭룡왕 인장 천 개, 그리고 눈부신 기억 용의 거파. 와, 거파가 나왔네요. 이거는 여러분들 지금 뮤즈가 당연하게도 지금 바칼레이드 무기가 나오는 뮤즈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어, 폭룡왕의 인장 계정 귀속이 가능한데 거파는 얻을 수가 없으니까. 근데 이거를 이제 얻을 수 있게 돼서 어, 이거 잘 먹으신 분들은 이제 뮤즈도 바칼레이드 무기를 후라락 만들 수 있고, 또 부캐릭터 키운 지 얼마 안 된 친구들도 거파를 이걸로 몰아줄 수 있게 됐다는 점은 되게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오즈마에만 있으면 서운하겠죠. 모순의 결정체 상자 호로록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큐브도 다섯 개에서 열 개 상자 맛있어요. 큐브 세 개에서 열 개 상자 무한가능? 정말 맛있는 그런 경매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일반 경매에서 여러분들 변경사항이 있는데요. 이제 모든 보상의 입찰 가격이 백만 골드로 변경됩니다. 사실 이제 고정 에픽 항아리 상자 같은 경우는 삼백만 원? 아, 좀 건방진데? 그리고 좀 맛이 없는 비선호 부위의 에픽 같은 경우도 삼백만 원 너무 비싼데 했었는데 이거를 백만 골드로 좀 낮춰준 부분 아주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골드 소모 너무 많아요. 기계혁명 무기 중 한 개를 선택해서 획득할 수 있는 상자가 추가됩니다. 이거 있었어야죠. 어, 왜냐하면 나 기존에 광룡 해놨는데 광룡이 나왔어. 아, 굳이 그럴 필요가 없었죠. 이거를 이제 선택 상자로 바꿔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상자로 바꿔준다고 합니다. 기존에 존버하셨던 분들은 변경이 되지 않는다. 그리고 심연의 편린이 개선된다고 합니다. 이거 오퍼레이션 호프 솔직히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어, 새로 시작하는 분들이 그거 다시 도는 것도 솔직히 좀 귀찮잖아요. 아무래도 좀 오래된 컨텐츠다 보니까 탈리스만 그리고 심연의 편린 같은 부분은 좀 짜증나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길드 던전! 그것도 좀 개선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네, 첫 번째로 심연의 편린이 칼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일 회만 플레이해도 원하는 거 한 개를 얻을 수 있도록 보상이 개선되었다. 그리고 개선 및 변경 상황에서 뭐 이런 아주 자잘한 개선이 있었고요. 그리고 버그 수정. 네, 오늘 업데이트 마지막까지 다 알아봤습니다. 뭐 별거 없을 줄 알았거든요. 퍼스트 서버에서 워낙에 업데이트 내용이 별게 없었다 보니까 기대를 크게 안 하고 있었는데 뜬금없이 바칼의 주간 경매가 추가되면서, 그리고 오즈마 시로코의 주간 경매가 사라지게 되면서 정말 많은 격변을 가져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던전앤파이터가 사활을 걸고 준비하고 있는 트래블러도 여러분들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여러분들에게 선보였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길티기어 콜라보도 나와야겠죠? 자, 저는 앞으로도 던전앤파이터 관련 소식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형짱이었습니다.